죽어 있는 거 이거 그래.
And make this a ship. Ha ha! I think we found our payload.
이야, 대박이구만.
Quiet! What? You think we're gonna wake him? Hey, sorry, pal.
Can it! We're wasting time. Have a look around.
Marlowe,
아니 근데 퀄리티도 퀄리티인데 이런 BGM같이 이런 소소한 게 덕후들이 심장을 건드린다고.
It was a life form. Now it's our property. Salvage rights.
Before anyone else does. The Anesidora is not prepared for something this big.
Then we'll take what we can and come back. Have a look around, see what happens here.
근데 이게 뭔지 진짜 궁금하다. 이 대포 같은 거 있잖아요.
Marlowe, we found something.
이게 분명히 대포는 아닐 텐데
Tracks?
Looks like something was dragged. But that's not all.
흔적이 있다고? 뭔가 끌려가는 흔적?
You're not gonna like this.
What is it?
The tracks lead here.
아, 저기 있다는 건가?
It's on the flight recorder. Nostromo.
노스트로모. 아, 그지.
Maybe they abandoned ship.
그래, 노스트로모가 1편의 그 화물선 이름이잖아.
I can see that.
If they were here before us,
아, 걔네가 먼저 왔고 얘네가 또 나중에 왔다는 거구나.
Well, if they're still alive, there goes our salvage.
야, 대박이다.
Let's find out. I'll find the beacon and shut it off. Don't want anybody else finding this place.
노스트로모 선원들이 여기 왔다가
Foster, Price, check out the cavern below.
그 케인이었나? 케인이 그거 밟고 죽었었지. 아니, 밟고가 아니라 그 뭐냐, 페이스호거한테 당해가지고
What is this? I've never seen anything like it. It's not human, I'm telling you that.
내가 아까 말한 것처럼 배때지 뚫려가지고 에일리언 새끼 나왔었지. 정말 명장면이었죠. 조난 신호기가 어딨을까? 이 안으로 내려가야 되는 건가? 조난 신호기가 뭐 어떻게 찾으라는 거야? 버려진 함선을 살펴보시오. 조난 신호기를 찾으시오. 이렇게 돼 있는데? 내려가면 됩니까? 아, 근데 내가 내려가면 죽을 텐데? 이거 내가 내려가는 거 아닐 거야. 어떻게 하는 거지? 조난 신호기가 딴 데 있나? 히토미면은 이제 내가 아까 말한 그 케인이 여자였었겠지. 근데 불행하게도 케인은 남자고요. 그 롤의 케인처럼 여자인 게 아니야. 좀 히토미스러운 상황이 연출되지가 못했지. 아마 그리고 여자가 그렇게 잔인하게 죽는 거 안 보여줄걸? 그 영화에서? 아닌가? 여자가 죽는 거는 아마 되게 안 보여줄 거야. 죽어도. 그냥 깍 하는 것만 들리고. 1편에서는 분명히 그랬었어. 1편에서는 여자가 죽을 때 그냥 깍 소리만 났고 2편에서는 여자가 죽을 때 폭발하는 것만 보였었어. 크으. 강제 출산.
거 히터미 끄세요. 너무 이상한 패티시 가지셨네. 그 패티시도 좀 정상적이어야지 나중에 그 여친하고 좀 그렇게 좀 그걸 하지. 야, 나중에 여친 앞에서 내 패티시는 강제 출산이야 이래봐. 바로 싸대기 날라오고 헤어지는 거지. 좀 평범한 패티시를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여왕님 밟아주세요 하악하악 이런 거라든가. 아주 정상적이지 않아?
Meeks, I found the beacon. I'm gonna check it out.
오, 이건 뭐냐? 이건 처음 보는데. 아, 신호가 여기서 나오는 거였구나. 1편에서도 무슨 신호 나온다 그러거든, 배에서. 그래가지고 그걸 찾으려고 갔다가 노스트로모 선원들이 죽는다는 뭐 그런 시나리오인데. 아, 신호가 여기서 나오는 거였구나. 아니. 그런 사람 되게 많아요.
Don't know what happened, but the beacon stopped broadcasting.
생각보다. 발신을 멈췄다고?
Marlowe, you have got to see this. It's amazing.
On my way.
남자들 중에 M인 사람 되게 많지 않아? 막 스트리머분들만 봐도 그런 거 좋아하는 사람들 되게 많던데? 나 예전에 분명히 봤단 말이야. 그 이 선생님이 옛날에 그 위도우메이커 감정 표현 나온 거 보고 막 되게 좋아했었단 말이야. 위도우메이커가 막 하이힐로 밟는 막 그런 감정 표현이, 아니 그 감정 표현이 아니라 그 뭐냐. 그 뭐야, 팟찌 포즈 그거 있었는데. 아, 허벅지 좋지. 나는 상체보단 하체야. 아니, 물론 상체도 있으면 좋긴 한데. 역시 사람은 하체야. 성별 가리지 않고 진짜 사람이면 하체가 핵심이야. 거기다가 이제 남자 여자 가릴 거 없이 또 추가할 만한 게 허리 정도? 허리가 또 생명이지. 아니 뭐 물론 그건 남자가 더 생명이기는 한데 여자도 허리 잘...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아까 따봉하고 내려간 거냐? 무슨 터미네이터도 아니고. 아, 이거 타고 내려가면 죽는데 이거. 아니, 나는 가슴은 조금 잘려도 돼. 하체가 엄청 좋다 그러면은 그거는 조금
Oh my God.
안 보고 넘어갈 수 있어. 와,
Watch the drop!
이거 사망 flag지?
이렇게 부화장에 들어온 순간 얘네들은 다 얘네들 중에 최소 한 명은 죽는 거야. 근데 일단 내가 컨트롤하고 있는 이 캐릭은 아니겠지. 왜냐면은 이 캐릭은 지금 나한테 신문을 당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는 아닐 거고. 이 둘 중에 하나가 죽겠네. <laughs> 이 둘 중에 하나가 분명히 얼굴을 안김 당해가지고 죽을 거야. 이거는 시네마만 나오면 이렇게 프레임이 미친듯이 떨어지더라. 야, 가까이 가지 마라. 라고 하지만 꼭 한 명은 다가가죠. 그래, 이렇게 생겼었지, 알네부가. 맞아, 맞아. 와. 여자가 죽나? 오, 이런 건 처음인데? 예. <laughs> 그렇게 보냈어. 가지 말랬잖아. 이건 별로 놀랄 게 없었다. 이게 영화를 내가 봐가지고. 영화 봐서 이건 다 알지. 아, 근데 좀,
I want to know more. Everything.
구체적으로 안 보여준다.
Where's your ship? If we can break the comms lockdown, what are the codes to break the Ricardo?
영화에서는 막 저 페이스허거한테 먹히는 것도 이렇게 구체적으로 보여주는데.
Want more? Get me out of here.
Not happening, Marlowe.
Is that right? Well, you know where I am.
오케이.
Wait! My board in the tech spire just lit up like a Christmas tree. It's here.
Plan B. Set it up.
놈이 왔다고?
Whatever's happening, I want in.
Okay, this way. Got something here you'll need.
뭔데요? 어? 고철. 아, 내가 아니구나. 오케이, 내가 안 좋지? 좋아. 뭐가 필요한데? 여기 열리는 건가? 이야! 이야!
Let's hope this thing works.
It's an animal. Animals are afraid.
화염방사기!
I hope you're right.
야, 영화에 나오는 거랑 비슷하게 생겼어, 심지어. 야, 그래, 이거지.
I've got a plan to trap it. Take a transit car and meet Ricardo in the Systech Spire.
전철을 타고 시스텍 첨탑에서 리카르도와 만나게. 내가 여기서 도와주지.
I'll coordinate from here.
로렌츠 시스텍 첨탑으로 가세요. 잡을 계획이 있다고? 야, 걔를 죽이는 거는 내가 많이 봤지만은 잡는다고? 생포는 되게 힘들 텐데? 그래서 어디로 가라고요? 여기서 아, 이쪽으로. 아, 그것, 아, 생각, 아니, 뭐야. 그거 타고 가라고? 철도 같은 거? 파밍할 거 없나? 이렇게 안전한 지대면은 파밍할 게 정말 세고 셌을 텐데? 진짜 겁나 많이 있을 거거든? 그래, 5개 있고.
뭐 단말기는 딱히 도움되는 건 없긴 한데. 함정을 날렸습니다. 흠집도 내지 못한 것 같습니다. 홀. 대박이네. 체포 기록들. 멀로우 헨리 무기한 감금. 오케이. 2137년 11월 18일이고 이게 2137년 11월 13일? 아, 멀로우는 꽤 옛날부터 여기 그냥 갇혀 있었나 보네. 야, 시설제 안 되냐? 시설제 한번 봐보자. 없네. 그래, 그럼 여기 한번 돌아보고 바로 가자. 이런 데를 잘 살펴봐줘야 돼. 그렇지, 이런 거 있단 말이지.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긴 신문실인가 보구나. 태그 있고. 저기서 또 이제 멀로우를 엄청 신문하겠구만. 오. 야, 여기가 중앙통제실인가 본데. 야, CCTV로 이거, 아, 아니구나. <laughs> 야, 어떻게 이만한 걸 CCTV가 하는 게도 없냐? 이게 뭐 하는 곳이지? 아, 여기가 조종부인가? 아, 그런가 보네. 센서 2개. 오. 아이템 개 많잖아. 단말기가 2개야. 읽어볼 것도 뭐 드럽게 많네, 이거. 멀로우가 뭐, 그거였구나. 뭐, 밀수꾼인가 보다. 환자를 조사해봤는데 기생동물의 한 종류 같습니다. 이게 페이스허거죠? 쟤는 보나마나 이제 뚫렸겠네. 아니, 배돼지 뚫렸겠네. 오, 우주복이다. 멋있다. 오! 야, 이거 약간 사무라이 갑옷 같지 않아요? 노린 건가? 둘 다 똑같이 생겼는데? 하긴 이거 초반부터 뭔가 일본어가 되게 많이 나오더라니.
We should talk about what happened in San Cristobal. Now, it was a nasty business, and I understand that you want to deal with it as quietly and quickly as possible.
아, 또 이런 얘기하죠. 에일리언을 안 죽이고 또 샘플 채취한다고 개소리하고 있죠.
But I wanted to make sure you didn't do anything rash. I'm talking about catching something without killing it.
1편도 그렇고 2편도 그렇고 저런 놈들이 꼭 있는데,
If we play it smart, we could be set up for life.
꼭 저런 놈들이 개빡치게 해가지고 막, 좀 그렇지.
I have the connection. I can set it up. You're getting old, Rick. You can't do this forever, and what are you going to do when Sevastopol closes?
그러다가 죽어요. 1편은 회사에서 그걸 시켰는데 이제 회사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고, 2편에서 버크였나?
You have my number. Anderson out.
걔가 샘플 가지고 가겠다고 난리 피는데 막 그러면서 막 자기 동료들 다 사지로 내몰고 개질을 하는데, 그러다가 자기 꾀에 잘못 넘어가가지고 에일리언한테 먹혀서 죽어버리지. 아마 3, 4편에도 그런 애들 나올 거야, 그죠?
Ripley, you on your way?
이게 영화가 3편이랑 4편은 딱히 그 볼만한 데가 없더라고.
Ricardo's moving in ahead of you. I've sent your guy Samuels to Android processing. Once this thing's dead, I'm gonna get him to access Apollo and lift the lockdown.
뭐야?
Is Simmons okay doing that?
야, 나 혼자 걔를 죽이라고?
Guy said he wanted to help and I have my hands full here.
너무 무리한 부탁을 하시는 것 같은데?
Besides, he's a synthetic. Should be easier for him to get in there.
야, 로봇이라고 너무 막 부리는 거 아니냐?
Yes.
Look, Ripley, we're the only people standing between Sevastopol and outright disaster.
야, 여기서 로봇도 고통 느낀다는 설정일 텐데.
Outright disaster has already happened, Waits. All we can do now is kill that fucker.
여기 길이 어디니? 여기가 철도 거기 아니야? 어? 아, 잘못 왔구나. <laughs> 아, 여기 아니었네? 어, 이상하다. 정거장 여긴 줄 알았는데? 야, 잠깐만. 이거 너무 아이템 꽉 차있다. 좀 만들고 갑시다. 만들 만한 게 뭐 있을까? 재료가 있는 게 하나도 없는데? EMP즈래. 안 되고. 어, 그래, 이거 된다. 뭐야, 다 있잖아. 저기요? 재료 다 있는데? 왜 안 돼? 오이? 뭐야? 화염병. 아, 아닌데? 섬광탄이었나? 뭐야, 뇌관 없구만. 왜 있는 척해? 하나, 둘, 셋. 이거 다 있는 거 아니야? 뇌관 없나 보다. <laughs> 뭐야, 이게. 아니, 없으면 처음부터 없다고 말을 하든가. 이건 충전 잡히기 없어서 안 되고. 이거 연료는 못 만드는 거지? 오케이. 그냥 가자. 어쩔 수 없네. 이건 먹을 수가 없어. 주입기만 더럽게 썩어나게 있네. 이거 열 수 있나? 여기 맞지? 여기서 바로 오른쪽으로. 저장하고 갈게요. 난 쫄보니까. 막 갔는데 또 나오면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잖아. 이거 맞지? 이거, 맞지? 이게 전철을 잘 보고 벌려야지. 안 그러면 이상한 데로 가더라고. 한번 당해봐가지고 알아. 그리고 이 전철은 오는데 시간이 겁나 오래 걸립니다. 뭐 거의 한 3만 광년? 아, 아까 광년은 거리 단위라고 내 입으로 말해놓고, 씨. 아무튼 겁나 오래 걸려. 이게 문이 열리고도 한참 동안 안 올걸? 와, 진짜 오래 걸려. 아니, 2100 몇 년이라 그랬잖아, 아까. 2170 몇 년인데 도대체가 전처럼 변한 게 하나도 없어, 이 게임은. 아니, 이 게임도 아니, 그 게임만 그렇다.
Power from the Rest system
원본엔 이런 전철 같은 거 안 나오지, 아마.
아우, 졸리다. 4시간밖에 못 잤더니.
Station serving Seegson Communication Technologies, Tech Support Services, and Gemini Exoplanet Solutions.
아하하. 몇 시냐? 12시? 오늘은 좀 시간이 잘 안 가네. 아니, 그렇다고 게임이 재미없다는 건 아닌데. 그냥 뭔가 시간이 안 가.
Station serving Seegson Communication Technologies, Tech Support
그래서 뭐 하는 거야, 이제? 서버팜 내부에 괴물을 가두시오. 괴물을 서버팜 내부에 가두기 전에 모든 탈출구를 잠그시오. 음?
Services, and Gemini Exoplanet Solutions.
I'm in the Systech Spire.
되게 막막한데?
Ripley, heads up. I'm reading lots of malfunctioning systems in your area.
시스템 오작동이 계속되고 있어. 서버 허브로 가시오. 아하. 알았어, 알았어. 허브가 이쪽에 있고, 그럼 이쪽으로 가야 되지? 저장고 있나, 이거? 저장할 수 있는 거? 여기 있다. 와, 뭐야! 아니, 잠깐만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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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미친! 아니, 뭐, 바로 옆에 있어. 와. 여기가 안전지대라고 생각을 하자마자 바로 딱 나와버리네? 와, 허점 노려가지고 나온 거 좋았다. 와, 이거는 진짜 잘했네. 세상에. 왜요? 왜 화내고 그래? 야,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주의 끈단 말이야. 호미. 개깜놀, 개깜놀. 저 이제 없지? 오우씨. 아, 아까는 그냥 이벤트성이었나 보다. 방심하지 말라고. 약간 이벤트성으로 나온 것 같고. 아마 이제 또 당분간 안 나올 것 같은데? 그죠? 어? 소리 난다. 일로 가는 거지, 오른쪽으로. 그냥 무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설마 또 나오겠어? 어? 야, 저기 있다. 바로 위에 있다. 미친. 야, 빨리 가. 용접기 개선 필요하다고? 어? 야, 방금 생존자 있었는데? 여기가 막혀있으면 어디로 가야 되지? 위로 가야 되나? 여기가 하층인데 하층으로 가야 되네? 아닌가?
이거 길 진짜 애매하게 만들었다. 일단 위로 가보자. 일단 위로 가볼게요. 괴물이 위에 있으니까 위로 가야겠지. 아무래도. 오우씨. 소리 진짜 무서워. 아, 어딨지? 오! 아니, 저런 병신. 걸렸나? 아이, 화방, 화방, 화방! 아이씨! <laughs> 아이, 쓰려고 그랬는데!
Christ!
<laughs> 지금 주인공 짜증내는 거 봤어? 두 번 연속 죽으니까 그냥 빡쳐하는데, 이제? <laughs> Jesus Christ래. 와, 세상에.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화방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500개 있는데? 이거 왜 안 써지냐? 이거 무기 어떻게 쓰는 거야? 아니, 뭐 화방을 쓰는 법을 알려줘야지 쓰지, 이거를. 아! 뭔데요? 아니, 불이 나고 지랄이야! 아이, 개 깜짝 놀랐네, 씨. 화재 진압기? 화재 진압기가 어딨어? 이 안에 있다고? 아니, 미친. <laughs> 어이, 깜짝이야, 이씨. 아, 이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본데. 아니, 저 미친놈 뭐하는 거야, 저거? 아니, 미친놈아. 야, 너 불타고 있어, 임마! 저기 불타는 채로 사람 추격하지 말아주실래요? 짜증나니까. 진압기가 어딨냐? 진압기? 이거 피 까일 것 같은데, 여기 오래 있으면은. <clears throat> 아, 소리쳐서 목 나갔잖아. 이건가? 이건가 보다. 아이, 깜짝이야, 씨. 무슨 파밍 좀 하려고 왔더니 겁나 뜬금없이 팡 터져. 이거 열 수 있나 본데? 아, 일로 가는 거구나, 원래. 아, 여기가 통로인가 보네.
Wait, what's Wrong with this station?
그러니까 여기서 불이 난 거지. 아, 오케이.
But because of the decommission, a lot of the systems have been shut down.
어, 아닌가? 아, 아니다, 아니다. 여기 길 아니야.
Too busy trying to stay alive to anything, and you end up with goddamn chaos.
아, 여기는 내가 그냥 재수없게 잘못 들어왔다가 저기 당한 거고. 일로 가는 게 맞네. 어, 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야, 잠깐만, 저장하고 가자. <laughs> 나 너무 무서워, 여기. 저장을 하고 다시 갈게요. 어우, 씨, 여기서도 안심을 못하겠어. 원래 정거장은 안전지대였었는데. 와. 어디야? 여기 있나? 아니지? 저장한다? 오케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아니군. 좋았어. 간다. 이거 바로 옆에 있는 것 같은데. 워워워. 와, 미친, 바로 오른쪽이야. 소리 겁나 커, 소리 겁나 커. 와, 어디지? 아니, 뭐 화방을 어디다 쓰질 못하니까 무서워 죽겠네. 아니, 줬으면 쓰는 법을 알려주든가 해야지, 씨. 자, 로비로 갑시다. 여기 위쪽으로 해가지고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어이씨. 야, 아까 화재는 진짜 깜짝 놀랐다. 생존자시네? 적대적일 수 있으니까 일단 무시합니다. 적대적일 수가 있는 게 아니라 적대적일 거야, 아마. 분명히 그런 놈들일 거야. 저거 분명히 총 빼든다. 내가 장담한다.
Did something back there just explode?
That's the least of your problems. The creature's
아, 아니구나. 우호적이구나.
You heard the lady. Let's go.
잠깐만, 여기서 위로 가야 되겠지? 자, 위로 왔습니다. 그러면은 쭉 가서 왼쪽이야. 어, 나올 것 같아. 근데 아까랑 다르다. 아까는 쟤네들이 그냥 죽었었는데 지금은
Wait, the creature. How are we gonna seal it in?
여기 안 와가지고 안 죽네. 생존자들이.
Dredged up from the gas giant.
아,
Precautions are still in place. The tower can be shut off, vents, doors, everything.
아, 내가 우리를 만들면 리카르도가
So you build a cage around the
뭐 탑에서 다 통제를 해가지고
then Ricardo locks it down.
봉쇄하겠다는 뭐 그런 계획인 것 같네. 그러니까 내가 지금 모든 출입구를 다 봉쇄하는 그게 임무인 거지. 여긴 막혀있고 여기 왔던 데인데 근데? 그냥 왔던 데 돌아다니면서 막으면 되나보다. 아유, 그러면 쉽지. 어? 아니야. 여긴 나올 데 없어. 여긴 괴물이 나올 수 있을 만한 곳이 없어. 환풍구도 없고. 여긴 쫄 이유가 없어. 여기서 오케이, 여기다. 여기 잠겨있는데?
Entrance is dead ahead. Use the terminal at reception to open the door.
접수처에 있는 단말기를 사용해서 문을 열게. 접수처요? 접수처요? 접수처가 어디지? 아, 저기! 저 단말기로 문 열라는 거지? 이거. Tech Support HQ 이거지. 여기 바로 들어갈 수 있던가? 오, 되네? Nice. 야, 단말기 어디냐? 이건가? 어우, 나 지금 너무 떨린다.
Ricardo's finalizing the lockdown.
봉쇄를 마무리 짓고 있네. 계단 주변에 있는 보안문들을 모두 닫아야 해.
You need to close the security doors all around the stairwell. Then the supply storage, maintenance access, and server hub reception.
아, 예, 알겠습니다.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Report in as you go.
총 4개의 문을 닫으면, 오이, 깜짝이야, 씨. 어이, 갑자기 튀어나와, 왜? 이게 뭐야? 계단 통로를 봉쇄하시오? 오케이, 계단 통로.
2.5 is 2.
괜찮아, 저장했으니까. 저장한 나는 무적이다. 여기겠지, 계단 통로? 계단 통로가 여기, 아, 여기 봉쇄 안 하고.
There's someone behind you, helping you every single step of the way.
들킨 거 아니겠지? 아니겠지? 휴. 안드로이드한테 들키면 진짜 골치 아파져. 오케이. 아이, 브금 왜 이럼? 억지로 들켰다고 하지 말아주시죠? 짜증나니까? 아까 센서한 게 있었는데? 아, 여기 있다. 워워워워. 발소리 난다잉? 워워!
아, 저쪽이구나. 아닌가? 여기 위쪽인가? 아니, 난 이게 크게 구분이 잘 안 돼. 위쪽에서 나는 발소리하고 아래쪽에서 나는 발소리하고 정면에 그 같은 층에서 나는 발소리 있잖아.
Phase 2.
그 세 개의 차이를 분간해내는 능력이 되게 떨어지거든, 내가. 남들은 되게 잘하는 것 같은데 난 그걸 못하겠어. 얘를 계속 따라다녀야 되나? 아, 얘 따라가기 겁나 죽인데? 에반데? 여기 뒤에 문이 있는데 잠깐만. 일단 숨고. 아, 여기서 어딜까? 여기 뭐야? 식슨 security tech support. 아, 여긴가? 아니야. 이거 그냥 안드로이드 따라가는 게 맞을 거야. 따라가는 게 맞을 거야, 이거. 갱신 한번 하고 보자. 계단 통로를 봉쇄하세요인데 아니야. 이거 계단 아마 끝까지 가면 있겠지. 어, 들어가나? 어, 뭐야. 아, 일로 못 가네? 그렇다면은 이쪽이구만. 어, 얘 다시 내려오니까 그럼 이쪽이야. 이쪽에 맞을 겁니다. 여긴 뭐 하는 데지? 아니, 뭔가 통로는 아닌 것 같... 아, 이거구나! 운빨 오졌구요. D 누름. 빠세이! 허차! 됐나?
Maintenance access shut.
쉽군.
Affirmative, Ripley.
Easy clap! 외국 스트리머분들이 이런 말 되게 자주 하더라고. 막 족밥이라는 뜻으로 막
I'm recording who was away when it happened.
Easy clap! 이러고 그런 거 따라해보고 싶었어.
I can't tell who escaped. There are some boys, but the others were taken through the vents, one by one.
천장의 환풍구는 뚫려있다. 천장의 환풍구가 뚫려있다고?
The doors were locked, but the ceiling vents were open.
일로 가라는 건가?
There was nowhere to run and no one to let them out.
근데 일로 못 가잖아.
It was like a fox dropping into a
아마 나는 그냥